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제일엠앤에스 주주님들. 자, 일단은 제가 이 당시에 7월 9일이었죠. 7월 9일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하락 이후입니다. 하락 이후고 그 전까지 저보고 이것만 놓고 판단하라고 하면은 이거 갖고 바닥 판단하기에는 저는 일러요 지금. 네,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 지지저항 개념 말씀을 드리면서 종가로 뚫어야 됩니다. 장중에는 뚫어봤는데 종가로 뚫어야 됩니다. 네, 그 뒤로 이제 결국에는 여기서 한 번, 두 번 막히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은 이렇게 될 확률이 너무나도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하락 원인이었던 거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 당시에 분할 가능하신 분들 한 11,000원 중반대까지, 11,000원 중반대까지 어느 정도 넓게 분할할 수 있다 하시는 분. 네, 그래서 제가 11,000원 중반대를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찍고 양봉 마감을 했는데, 그래서 이후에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 지금 왔는데, 일단은 좋아요를 부탁을 드리고요. 신규 상장주 중에서 제일엠앤에스가 네, 좀 좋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왜 그러냐면은 보통 제가 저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그 싫어하는 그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제일엠앤에스 같은 경우는 네, 그게 없었고, 네, 그러면은 제가 다른 종목보다 이거를 이제 더 뭐 자주 올린다거나 뭐 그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좋아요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근데 이게 바로 나오게 되겠네요. 네, 시간에서 뭐 벌써 뭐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이게 기사가 예, 축하드립니다. 네, 이러면 제가 봤을 때는 뭐, 야, 근데 진짜 타점 기가 막히죠. <laughs> 제가 얘기하고도 좀, 야, 진짜 예, 정확하죠. 야, 이 정도면은 거의 이거 그 미리 예언한 수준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저는 그거에 맞게 재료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것부터 좀 볼게요. 그래가지고 15시 42분 장마감하고 나온 그 뉴스인데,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좀 반응을 했고, 이러면은 그 월요일날 시가가 높게 뜹니다. 네, 월요일날 시가가 높게 뜨고, 일단은 내용부터 좀 보자고요. 내용부터 보시면은 제일엠앤에스가 317억 규모의 제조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2023년 매출 대비 22% 좀 크죠? 그래서 계약 기간은 2025년 1월 31일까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회사 측은 영업비밀 요청으로 네, 뭐 구체적으로 누구하고 계약을 했는지 그런 거는 밝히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시간에 네, 이러면은 시가가 높게 뜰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좀 의미가 있는 거냐면은 이거 그 연결 기준의 재무제표고, 그래가지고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예, 여기 들어서야 좀 흑자 전환으로 됐었는데, 이제 그러면은 앞으로 영업이익 이제 뭐 50억이라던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예, 그런 수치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좀 계약 맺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축하드리겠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바닥 나왔을 확률이 좀 높다라고 봐요. 제가 전에 그 공모가 22,000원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요즘 신규 상장주 패턴이 그 공모가에서 반토막 부근, 그러면은 예, 12,000원 부근이라던가, 근데 제가 11,000원 중반대부터 얘기를 했었던 게, 예, 얘네가 이제 좀 이런 식으로 원래 여기서 잡았어야 되는데, 원래 여기서 바닥을 잡았어야 되는데 이게 그 저는 이탈이 될 걸로 봐갖고, 그래서 제가 11,000원 중반대까지 봤었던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가격대에 어느 정도 찍고 시간에서 이게 나왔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바닥 나온 걸로 좀 보입니다. 저는 웬만하면 제가 이렇게 잘 말씀 안 드리거든요. 그래서 뭐 이것만 아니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만 안 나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예, 이것만 아니면은 좀 바닥이 나왔다라고 봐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밀려버리면은 좀 아무래도 위험하죠. 예, 최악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런 식으로 밀리지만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좀 뭐 IMBDX라던가, 예, 좀 가고 있거든요. 얘는 심지어 4만 원에서 8,000원까지 뺐어요, 여러분들. 예, 이게 제일엠앤에스가 그렇게 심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엔젤로보틱스처럼 뭐 그런 식으로 밀리지만 않으면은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지금 5시 30분 기준이거든요. 5시 30분 기준인데 요런 식으로 마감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시가가, 예, 아무리 못해도 7% 이상은 떠요. 7% 이상은 뜹니다. 예, 아무튼 장대 양봉 이렇게 시가가 뜨면서 이렇게 쫙 발생할 것으로 저는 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장대 양봉이 뜰 거라고 보는데, 근데 이제 거기서 5분 봉상에서 그 지지선이 형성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 비유를 해드릴 게 두산 로보틱스하고 그다음에 블루엠텍, 뭐 IMBDX 이거 말씀을 드릴 건데, 블루엠텍이라던가 IMBDX는 그 분봉상, 5분 봉상에서 지지를 잘 해주고 이렇게 추가 상승이 각각 해서 나와줬단 말이에요. IMBDX 또한 나오고, 예, 잘 지지해주고 이렇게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두산이 못 지켜진 사례예요.
예, 보시면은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두산 같은 경우도 똑같이 예시를 들어드리면서 두산에서 적용이 될 수 있는 게 그러면은 10만 2천원, 10만 2천원이 이탈 안 돼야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10만 2천원이 이탈돼 버리니까 이런 식으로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직 뭐 일단 제일엠앤에스가 이 이후로 좀 찍혀봐야 그 이후로 지지선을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이것만 놓고는 몰라요. 장대 양봉이 나올 거라는 건 알아요. 예, 월요일날 시가가 뜰 거라는 것도 알고. 근데 예, 5분봉 캔들을 제가 미리 그릴 수는 없잖아요. 월요일에 5분봉 캔들이 어떻게 그려질지는 몰라요. 근데 시가가 뜰 거라는 건 알아요. 장대 양봉이 나올 거라는 것도 알고. 예. 그래서 좀 월요일날 좀 돼봐야 분봉상 어떻게 찍히는지 보고, 그래야 이제 좀 지지선 이탈을 안 해야, 그래야 이제 좀 블루엠텍, IMBDX, 예, 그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찌됐건 정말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월요일에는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이제 시가가 좀 높게 뜨면서 그런 장대 양봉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겠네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요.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복 받으실 차례죠. 제가 계속해서 밀고 있는 드림CIS. 제가 펩트론이 좀 고점으로 봤는데 이게 돌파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의외였는데, 일단은 제가 전에 실리콘투 예시로 들어드렸었잖아요. 제2의 실리콘투라고. 그래서 여기 차트 보시게 되면은 좀 이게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예, 이거. 그래가지고 제가 좀 최악으로 되면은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오는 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뭐 박스를 친다거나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상승 나오고 여기서 박스 쳤잖아요. 이 상승 나오고 하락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박스 있잖아요. 제가 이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앞으로. 네, 앞으로 요거 박스. 그래서 이게 한 기간 대칭으로 봤을 때 여기서 한 달가량 나왔거든요. 한 달가량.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부터 해가지고 한 8월 말까지 좀 박스 칠 수 있어요. 네, 그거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최고의 주식이 될 거는 변함없습니다. 네, 그래서 펩트론하고 삼천당제약, 예, 올라갈 대로 거의 다 올라갔다라고 보는 것도 뭐 여전히 동의를 하고, 네.
뭐 여전히 얘가 비만 치료제에서 그 진또배기가 대장이 될 거라는 거는 그것도 변함없고요. 다만 근데 그게 기간이 조금 늦어질 수 있다라는 거, 네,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립니다. 상승 하락 박스, 상승 하락 박스 요렇게 나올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박스 기간, 요런 박스 기간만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서 수량을 최대한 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가로 한 번에 확 긁지 마시고, 가뜩이나 호가창이 너무 얇기 때문에 드림 CIS가 이렇게, 예, 완전 품절주거든요. 그래서 시장가로 확 긁지 마시고 아래에다가 걸어놓고 모아 가시거나, 예, 아니면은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종가 이탈하면은, 예, 팔고 밑에서 잡는다거나, 예, 그런 식으로 이뤄질 수가 있겠죠. 팔고 밑에서 잡는다거나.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가고 뭐 박스라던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네. 뭐 이 안에서 이제 박스 하단 형성될 때 이제 그때 뭐 수량을 뭐 한 번에 뭐 모은다거나 뭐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뭐 그 정도만 해주시면은, 요 정도만 해주시면은 이 이후에 상승 올해 최소 2배, 3배 봅니다. 제2의 실리콘투 뒤에 이렇게 갈 거예요. 네, 제가 보는 거는 그겁니다. 네. 뭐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증으로 물량 다 먹고, 네, 뺄 대로 다 뺀 다음에 어느 정도 매집 좀 하고, 네, 소식 나오니까 이렇게 빵 나오고, 네, 그래서 드림 보시면은 무증으로 물량 먹고, 무증으로 물량 먹고 매집하고 있고, 네, 이렇게, 그러니까 진행 중이에요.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래량이 한 몇 개는 나와야 될 거예요. 네, 8월 말까지라던가 해서. 자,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